께서 주신 이 증거의 장막을 이스라엘 백성들, 스데반의 위쪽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렀다. 지금 그 말씀 하고 있는 거죠. 다 증거 장막에 대한 이 이동 경로, 광야에서 만들게 하시고 광야에서 함께 이렇게 같이 움직일 때마다 그리고 또 정착할 때마다 같이 있었던 그 증거의 장막에 대한 이동 경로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특별한 것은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받다라고 하는 이 표현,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셔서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증거의 장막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증거의 장막을 받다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의 명대로 만든 이 법궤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밑에 그 후반부에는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이렇게 썼는데 앞쪽에서는 이 받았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법궤는 받은 게 아니죠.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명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식양대로, 옛 성경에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양식대로, 그래서 그렇게 써야 되는데 이 사용하고 있는 용어가 받았다라고 돼 있는데, 이 받다라고 하는 말이 선물을 받을 때 쓰는 그 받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고요. 또 하나는 이 받다라고 하는 원래의 취지, 원래의 이 말의 형성 어원을 살펴보면 물려받다 할 때 하는 그 받다입니다. 물려받다, 상속하다, 계승하다. 물려받다, 상속하다, 계승하다, 이어지다 라고 할 때 이 정신을 이어받아 할 때 그 받다입니다. 상속하다, 계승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뜻입니까? 단순하게 광야에서 끌고 다니다가, 지고 다니다가, 이고 다니다가, 어깨에 메고 다니다가 그 다음에 가지고 들어왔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근본 정신을 이어받아, 이 뜻인 거죠. 단순하게 왜요? 그런 오해들이 있었거든요. 법궤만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법궤만 들고 있으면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도망갈 거다, 질 거다, 우리가 이길 거다. 엘리 제사장 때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법궤 들고 나갔다가 덜컥 뺏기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결과가 참패를 당했던 것처럼 그런 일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비일비재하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 때 이렇게 완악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땅에서 쫓아낼 거다. 이 땅에서 빼내실 거다. 멸망한다. 심판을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선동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민족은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계신 이 성소는 부서지지 않는다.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성전 뜰만 밟으면 안전하다. 이런 생각이 얼마나 오랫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다녔고 그리고 괴롭혔는지, 믿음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집은 안전하다라고 하는 이 생각, 이게 우리의 잘못된 믿음이라는 것이죠. 증거의 장막만 있으면, 성전만 있으면, 교회에 다니면, 성전 뜰만 밟으면 안전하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제일 위험한 데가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제일 위험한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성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세상이 죄 지으면 하나님은 금방 즉시 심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인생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다. 전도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지난 주일 설교 말씀 때 들으셨지 않습니까? 인생들이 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담대하냐? 하나님께서 심판을 즉시 행하지 않으니까. 세상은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불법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그래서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있는 성소에서부터 시작된다. 성경은 누누이 그렇게 강조하고 있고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잘못된 그런 정신으로 그냥 증거의 장막만 있으면 안전하다라고 하는 그 생각 버리라고 스데반은 이 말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받아서 근본 취지가 뭐냐는 거죠. 증거의 장막의 근본 취지는 어제 말씀 같이 나눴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중요한 거지 증거의 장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장막, 그래서 증거의 장막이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율법이 있고 십계명이 있고 십계명을 담은 증거궤가 있고 증거궤가 안치된 증거궤를 중심에다 모시고 있는 증거의 장막이 있고, 그래서 증거궤, 증거판, 증거의 장막이라고 한다. 출애굽기에는 증거라고 하는 말을 써서 이 하나님의 도구들, 그것에 증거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 삼갈의 소모는, 오른손에 들려있던 삼갈의 소모는 막대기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을 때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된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인생이 된다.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성령의 충만함으로 쌓여서 자기 의지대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 이 말씀을 이 증거의 장막을 통해서 기억하라. 받다, 받다, 받아서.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렀다. 증거의 장막 두 번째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렇게 받아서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이렇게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쫓아내 주신다. 하나님께서 싸워서 하나님께서 이기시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시각으로 보느냐, 세속적인 시각으로 보느냐, 자기 중심으로 보느냐, 자기 눈을 가지고 보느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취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보느냐, 이게 달라지는 거지. 우리가 오늘 이 봄비 가득한 이후로 이 땅에 피어나게 될 아름다운 이 꽃들, 그 선선한 신선한 공기, 그리고 오래도록 무거웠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벗어 던질 때 우리는 이 한 가지만으로 이 세상을 판단하고 이 세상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살게 하시는 거지, 우리가 열심히 무언가를 해서 차지하고 점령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그걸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하나님 혼자서 행하시면 사람들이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지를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부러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왕이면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완전하게 알 수 있도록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지 않아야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홍해를 만나지 않아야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반석에서 물 나오기 전에 미리서 백성들이 물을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오아시스를 주셔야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이집트의 애굽의 버터와 그 다음에 고기 덩어리를 생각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알아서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야죠. 그런데 보시면 성경에 광야 생활 40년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번이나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안 보이니까 그렇게 원망하고 그리고 우상숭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증거의 장막을 가지고 들어가서 지금 현재 다윗 때까지 이르렀다. 이 다윗의 때까지, 그리고 그 46절부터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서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겠다. 성소의 증거의 장막에 성막의 역사를 쭉 이어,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짓고 47절에 이렇게 쭉 이어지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 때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증거의 장막이 실로에 있었다가 놉에 있었다가 그리고 기브온으로 옮겼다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이 시온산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바쳐라, 이삭을 내게 바쳐라 했을 때 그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 바쳤던 아브라함의 그 모리아 산까지, 하나님의 산, 시온산, 그 모리아 산까지 옮겨가는 그런 여정을 쭉 밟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중요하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하나님의 시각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께서 증거의 장막, 성소, 성전, 교회를 주신 하나님의 성도를 우리에게 붙여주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로 하여금 혼자서 조용하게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사람들이 품이 있어지는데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 세상의 모든 주목을 다 받죠. 머리 길게 내리고 그냥 수염 기르고 그냥 하얀 도포자락 입고 그리고 이슬만 먹는 것처럼 바위에 앉아서 하루 8시간씩 수양을 하면서 손을 이렇게 넓게 펼치기만 해도 범접할 수 없는, PD들이 그 카메라를 가까이 대지 못하고 멀찍이서 잡아야 하는, 얼마나 우아한데요. 얼마나 멋있는, 화장실 안 갈 것 같고 밥 안 먹을 것 같이 혼자서 신앙하는 영적인 외로운 늑대들이 이 시대에 이렇게 많아지고 있는, 이렇게 많아지고 있는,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그렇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교회, 모일 회자 하잖아요. 모일 회자잖아요.
가르칠 교자, 모일 회자가 교회지 않습니까? 그런 한글 속에 담겨있는, 한문 속에 담겨있는 그런 대로 모임인데, 에클레시아인데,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자들인데, 불러내신 자가 아니라 불러내신 자들인데, 그런 모임인데, 이 시대가 같이 있으면 피곤하니까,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듣기 싫으니까 아주 우아하게 폼 잡고 하나님과 단독자로 1대1로 최후의 순간 신앙의 그 근본에 있어서는 영원히 같이 교회와 함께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과 앞에서 단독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교회로 모이게 하신 그 근본 취지가 바로 무엇이냐는 거죠. 증거의 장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 쭉 넘겨가시면 맨 뒷장 요한계시록 15장 5절 말씀에 보면 하늘의 증거의 장막 성전이 열리고, 하늘의 증거의 하늘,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합니다. 이 증거의 장막이라고 하는 말이 출애굽기에서부터 나와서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증거의 장막, 거기에 증거의 장막이 열리면서 무슨 일이 발생하는데요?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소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증거의 장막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장소가 된다. 하나님의 심판이 거기서부터 하늘의 장막이, 그 원형이, 오리지널한 하늘의 성소가 이 땅에 있는 손으로 만든 그런 신이 아니라 48절 말씀 그 뒤에도 보시면 선지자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이 디귿 이사야서 66장 1절 말씀을 스데반이 인용하면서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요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48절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손으로 만든 성소가 아니라 이 증거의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은 사람의 손을 통해서 지어지지만, 그렇죠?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사람의 손을 통해서 물질로 짓는 것처럼 사람들이 착각을 하죠. 유형의 눈에 보이는 그 건물을 교회라고 하지. 그 속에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을 세상 사람들은 교회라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 스스로도 그 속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사람이 교회인데 그 예배드리는 그 장소를 교회라고 혼동을 하지요. 명칭은 교회일지 모르나 진짜 교회 참 본질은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땅에 있는 증거의 장막은 모세가 본 대로 사람의 손으로 짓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있는 성소는 하나님께서 짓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지으신다는 거죠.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하고. 그래서 나중에 히브리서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누가 짓고 안 짓고에 속하지 아니한 하나님의 이 온전한 원형인, 그래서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성소에 우리 주님께서 단번에 들어가셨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손으로 짓지 아니한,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성소에 단번에 들어가신 그 하늘, 하늘에 속한 그 증거의 장막, 그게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왜 이렇게 요즘처럼 혼탁할까? 왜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선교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헌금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주님의 이름으로 새가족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구원하여 함께 모이고 그렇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왜 많은 지구상에 있는 교회들이 있지만 우리 특별히 우리 한국 땅의 교회들은 이렇게 많이 아픈가? 하늘에 있는 원성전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완전한 교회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서에 우리 주님께서 들어가신 하늘의 성소는 완전하다라고 하는 거죠. 불완전하니까. 하늘의 성소는 손으로 짓지 않았고, 그러니까 땅에 있는 성소는 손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 힘들어하면서 외로운 늑대가 영적인 고립을 자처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모스 9장에 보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해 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왜요? 이 땅이 무너졌다는 거죠. 장막들이 무너져 있고 틈이 벌어져 있고 허물어져 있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줄 것이다. 언제? 다윗의 장막, 다윗과 함께했던 그 증거의 장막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원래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실 것이다, 부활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이 장막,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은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참된 예배자로 성소를 가까이에 두고 자기 처소에 누우면 하나님의 집에서 시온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24팀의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대가 24시간 단 한순간도 끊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모습이 보였다는 거예요. 누울 때도 보이고 일어날 때도 보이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하나님 계신 성소를 향하여서 손을 들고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누웠던 것처럼, 그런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아무것도 휘장이 없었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림이 없어서 우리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취하는 능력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만민이 기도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고 피난처가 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성취의 증거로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있다는 것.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지만 나가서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살 때 거기에서 하나님의 참된 성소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